이번 시간에는 도장 툴을 이용해서 연속적인 텍스처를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에 이미지 복사, 컨트롤 N, 붙여넣기. 자, 우리가 3D 그래픽을 하다 보면 이런 사실적인 벽 질감이 필요할 때가 있는데요. 만약에 벽이 아주 크다면 이걸 반복적으로 쓸 수밖에 없겠죠. 예를 들면 자, 이런 벽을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큰 벽에다가 붙이면 누가 봐도 컴퓨터를 반복해서 붙였구나 이런 느낌이 나죠. 그래서 이런 느낌이 나지 않는 텍스처를 만드는 방법을 공부해 볼게요. 자, 일단 이미지 캔버스 사이즈를 좀 키울게요. 현재보다 퍼센트를 해서 300% 키워 볼게요. 이쪽으로도 300. 자, 그럼 이렇게 넓은 공간이 생기는데요. D, X. 자, 이렇게 넓은 공간이 생기는데 이 넓은 공간에 쟤네들이 좀 표시 안 나게, 타일인 거 표시 안 나게 했으면 좋겠는데요. 자, 일단은 먼저 가로를 한번 해볼게요. 자, 가로는 지금 얘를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옮겨놓고 우선에 좌우를 한번 뒤집어 볼게요. 자, 뒤집었는데 데칼코마니 느낌이 좀 나죠. 그 다음에 원본을 컨트롤 J, 컨트롤 T 해서 반대 방향으로 또 하나 더 뒤집고 여기다 또 붙이면 여기도 역시 데칼코마니 느낌이 나요. 자, 그래서 이렇게 먼저 한 다음에 이 레이어 3개를 컨트롤 E로 합쳐서 우리 도장 툴 배운 적 있죠? 스탬프, 키보드 S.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도장 툴은 어디를 쿡 찍어 와서 그걸 도장 찍듯이 눌러 찍는 건데요. 지금 여기에 완전 데칼코마니 나는 느낌을 한번 좀 조정을 해 볼게요. 자, 이런 데 있는 그 이미지를 찍어 올 때 브러쉬의 가운데가 자, 브러쉬 가운데가 이런 그 특징적인 곳이어야 돼요. 예를 들면은 T자로 이렇게 벽돌끼리 만나는 곳, T자로 만나는 곳, 또는 O자로 만나는 곳, 이런 특징적인 곳이 되어야 조작하기가 쉽습니다. 자, 키보드 S를 눌러서 자, 나는 여기에다가 Alt하고 클릭해 볼게요. 자, 그러면 그 이미지가 이렇게 브러쉬를 따라다니죠. 자, 여기서부터 그리면 그 이미지가 그려지는 건데요. 우리가 T자를 딱 집었기 때문에 여기에도 자, 그 T자가 시작될 만한 곳, 예를 들면 이런 곳, 이런 곳에서부터 시작해서 그려볼게요. 왜 여기 안 그려지지? 잠시만요. 아까 내가 저 위에다 찍어놔서 그래요. 아까 여기 위에다 찍어서 거기서부터 시작돼서 그래요. 다시 찍어 올게요. 자, 스탬프 툴은 도장을 처음에 딱 찍어 와서 제일 첫 번째 누르는 곳이 기준점이 됩니다. 자, 여기서 T자 이 부분을 쿡 누른 다음에 자, 여기에서부터 시작해 볼게요. 자, 이렇게 쿡 한번 대충 그렸어요. 그럼 뗐다가 다시 해도 연결된 그림들이 그려집니다. 그죠? 자, 살살. 지금 어디가 그려지는지는 얘가 브러쉬를 칠할 때마다 그 원본의 십자가가 같이 따라다니기 때문에 알 수가 있어요. 자, 이쪽을 좀 이렇게 지워서 자, 브러쉬를 좀 딱딱한 걸 해서 경계선이 명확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hardness를 좀 주고 브러쉬 크기도 좀 줄여서 여기점에서 좀 끊어 볼게요. 저기에 오른쪽 벽돌까지, 그러니까 저 십자가랑 지금 커서랑 동시에 보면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여기는 그냥 놔두고 위쪽으로 가서 여기 경계선 부분을 명확하게 해줄게요. 이렇게 여기까지 그려줄게요. 자, 여기는 딱 벽돌 크기만큼 여기까지만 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 좀 애매모호하니까 조금 더 분명하게 그려줄게요. 이렇게.
자, 됐어요. 그 다음에 데칼코마니 느낌이 이 정도만 해도 많이 덜 나죠. 그 다음에 이런 부분에도 지금 여기 양쪽 그 복사된 느낌이 여기 쭉 있죠. 그래서 또 다른 부분을 가져오는데 역시 특징적인 부분 T자 이렇게 O자나 T자로 만나는 부분을 클릭해서 가져와서 여기에 대충 가이드를 내려서 벽돌 높이를 좀 정해 볼게요. 자, 이 라인 따라 벽돌 높이가 있죠. 그럼 여기서부터 칠해 볼게요. 가이드를 일단 가리고 저 아래쪽에 도장 찍은 부분을 같이 보면서, 자, 저기 저 부분이죠. 벽돌 한 개 한 개를 그려 볼게요. 그 밑에 벽돌 여기까지 보이게, 여기는 여기까지 보이게. 자, 브러쉬가 좀 크네요. 좀 줄여서 위쪽은 벽돌 반장 좀 더 여기까지, 그 위에도 경계선이 보이게. 자, 왼쪽으로 더 가서 위쪽 여기는 원래랑 좀 색깔이 비슷하네요. 그죠? 잘 됐네요. 좋아요. 예. 예, 많이 좋아졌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조금 더 나와 줄게요. 여기까지. 여기는 여기까지. 벽돌 엠보싱이 보이게. 여기는 여기까지 칠해 줄게요. 자, 그 다음에 아래쪽도 좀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이렇게 타일이 마치 하나가 떨어져 나간 것처럼 여기까지. 네, 여기 살짝 어색하니까 조금만 리터치. 지금 hardness가 100이라 많이 딱딱하네요. hardness를 조금만 줄여서 경계선 처리를 좀 해줄게요. 약간 뿌옇게 됐죠? 자, 이런 부분, 어색한 부분들 조금 더 이렇게 다듬어 주고요.
마치 타일이 한 장씩 붙어 있다가 떨어져 나간 것처럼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예, 좋아졌어요. 여기도 타일이 붙어 있다가 떨어져 나간 것처럼. 자, 이런 부분 좀 이상하죠? 타일 한 칸을 이렇게 떼내면 되겠네요. 됐어요. 예. 너무 날카로우니까 살짝살짝 죽여주고요. 자, 그렇게 했더니 데칼코마니 느낌이 많이 사라졌어요. 그죠? 자, 그리고 여기도 데칼코마니 느낌이 많이 남아있죠. 그럼 여기도 다른 어디 부분을 가져와서 한번 메워 볼게요. 자, 너무 가까운 애들을 가져오면 표가 나니까 좀 멀리 있는 애들 스탬프 S에서 Alt, 자, 여기 빨간 벽돌 주변을 좀 가지고 오는데 너무 이미지 경계선을 가져오면 이 경계선까지 보입니다. 빨간 벽돌은 너무 가깝고 그러면 아래쪽이니까 여기를 한번 회벽 쪽을 가져와 볼게요. 그리고 여기 데칼코마니 느낌 나는 데부터 약간 브러쉬를 크게 키워서 대충 형태를 잡은 다음에 데칼코마니 느낌 나는 부분만 좀 잡아주면 됩니다. 반대쪽도 보고요. 좌우 대칭 느낌이 싹 사라지게. 자, 좌우 대칭 느낌이 금방 없어져 버렸죠. 못 찾겠죠, 이제. 이렇게 하면은 찾을 수가 없어요. 자, 됐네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컨트롤 J 위아래도 같은 방법으로 하는 거예요. 컨트롤 T 수직 뒤집기 위로 올려서, 자, 이렇게 하면 일단은 데칼코마니가 하나 생기고요. 또 얘를 컨트롤 J, 컨트롤 T 역시나 수평 수직 뒤집기를 해서 아래쪽으로도 하나 가지고 오고, 자, 큰 타일이 생겼네요. 그죠? 여기서 반복이 느껴지는 부분들, 뭐 가운데 이 부분들 위아래 뒤집은 느낌이 나죠. 자, 저런 부분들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레이어를 합친 다음에 스탬프 툴로 자, 이런 부분들을 좀 다른 부분을 가져가서 S 여기 가져와서 여기다가 이렇게 칠하면 잘 안 보이는데 칠할 때 너무 대충 칠하면은 나중에 좀 들킵니다. 표가 잘 안 나도록 칠하는 게 좋겠죠. 자, 또 이런 부분을 가지고 와서 여기 어디엔가에 이렇게 칠을 해주면 위아래 대칭이라는 느낌이 많이 사라지게 될 거예요. 자, 벽돌이 복잡하다고 해서 그냥 아무렇게나 칠하면 누군가는 또 그런 규칙들을 발견하고 퀄리티에 실망하게 됩니다. 조심해야 돼요. 자, 조금 줄어들었고요. 여기도 위아래 표시가 많이 나죠. 뭐 저런 데서 가져와서 이렇게 좀 없애주고요. 여기도 위아래 표시가 나니까 이런 곳에서 가져와서 자, 이 정도만 해줘도 많이 줄어들었죠. 자, 그 다음에 여기 회벽 이런 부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아까 했던 것처럼 비슷하게 하면 되고요. 자, 이렇게 가져와서 반복되어 보이는 부분을 지워주면 되는 거죠. 지우고 새 그림으로 덮어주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부분들 여기 걸 좀 가져와서 여기서부터 마치 벽돌, 시멘트 같은 벽돌이 붙어 있다가 떨어져 나간 것처럼 여러 가지 형태를 좀 고려해서 작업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 위아래 데칼코마니 느낌 딱 나죠? 그런 부분을 이렇게 네, 훨씬 줄어들었고요. 이런 부분을 가져와서 이렇게 자, 여기도 위아래 데칼코마니 느낌이 나죠?
이렇게 하면 많이 없어졌죠. 자, 이런 방법으로 해서 전체를 상하 좌우가 반복되지 않는 느낌으로 나게 해줘야 되고요. 자, 사실 궁극적으로는 이 최종 결과물을 상하 좌우 아무 방향으로나 갖다 붙여도 그 반복되는 느낌이 잘 안 나야 되는데, 일단은 상하 좌우 붙이는 9칸짜리만 먼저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리고 지금 stamp tool을 주로 사용하고 있는데 stamp tool 말고도요. 예를 들면 lasso 같은 거를 가지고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벽돌을 뭐 이렇게 이렇게 떼서 옮길 건데요. 좀 더 잘하려면 자, 이렇게 해서 만약에 뗐다고 하죠. 자, 이렇게 떼서 옮길 건데 여기 칼로 자르 이런 자국들이 분명하게 보이죠. 그래서 좀 잘하려면 여기 페더 값을 한 2나 3 정도 이미지의 해상도에 따라서 페더 값을 주면 선택할 때 경계선이 부드럽게 선택이 되거든요. 일부만 해볼게요. 자, 이 모양을 따라서 선택하면 참 좋겠죠. 자, 이런 모양이라고 하고, 자, 이런 모양이라고 해서 선택을 해서 지금 여기 보면 위아래가 많이 표가 나죠. Control Alt 이렇게 가져와서 다른 벽돌하고 높이 같은 거를 좀 맞춰서 자, 이렇게 놓으면 표가 잘 안 나죠. 그죠? 그래서 stamp를 이용할 수도 있고요. 비슷한 곳을 자를 때 벽돌 이 모양대로 잘라서 그거를 페더 값을 좀 이렇게 2 정도 또는 3 정도 주면 주변이랑 매끄럽게 호환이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캔버스를 좀 회전하면서 한번 볼게요. 자, 눈에 많이 띄는 곳은 회전해 가면 많이 띄거든요. 지금 여기 이 부분 데칼코마니 느낌이 많이 나죠. 이런 부분은 고쳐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또 회전해 볼게요.
지금 뒤집어서 보고 있는데 역시 아까 그 부분이 눈에 띄네요. 그죠? 다른 부분은 뭐 크게 어색한 부분은 없고요. 이미지, 로테이션, clockwise. 자, 여기서도 같은 부분이 눈에 많이 띄네요. 저 부분을 좀 위주로 수정해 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부분을 수정해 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스탬프, 자, 여기 이런 부분을 가져와서 표 많이 나는 부분에 벽돌 모양을 맞추어서 이렇게 크게 넓은 부분을 먼저 칠해 주고요. 그 다음에 모서리 부분은 좀 수습하면 되는 거죠. 모서리 부분은 좀 신경 써서 지금 여기 이미지의 경계선까지 가버렸나 봐요. 그죠? 경계선까지 안 가는 게 좋은데, 그러면 왼쪽만 수습을 좀 해볼게요. 자, 여기 잘린 부분이 표가 나죠. 이런 부분을 좀 작은 브러쉬로 해서 이 벽돌 모양 따라 그려주면 됩니다. 뭐 특별한 수습이랄 게 없어요. 벽돌 모양 따라서 그려주면 돼요. 벽돌이 가다가 이렇게 잘리죠. 그죠? 됐고, 네. 벽돌 한 칸씩 한 칸씩 그려준다고 생각하면 문제 없습니다. 이렇게, 자, 벌써 뭐 좋아졌죠. 여기도 벽돌 한 칸의 크기만큼 그려주고, 여기도 안쪽으로 벽돌 한 칸의 크기만큼 그려주고, 경계선이 어디 있을 텐데 여기 경계선이 잘 안 보이지? 아, 여기였구나. 그럼 여기 반칸 정도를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네요. 그죠? 자, 여기 잘린 부분 뭐 딴 데서 가져와서 잘린 부분 조금 수습을 해줘야겠죠. 이렇게 여기까지. 자, 위에도 여기까지 해주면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수습을 좀 해줘야 됩니다. 아래쪽도 저 위에 십자가 있는 곳의 그림을 보면서 여기까지 해주면 되겠네요. 그죠? 여기 십자가, 아니, 고리 여기 있으니까 이런 데도 벽돌 한 칸 정도만 빼주고요. 됐습니다.
여기도 벽돌 모양으로 잡아주고요. 자, 그럼 그렇게 해주니까 아까 이 부분 전체가 좀 데칼코마니 느낌이 났었는데 많이 좀 사그러들었네요. 근데 공교롭게도 얘네들이 비슷한 느낌들이 또 나네요. 그죠? 그런 부분은 이런 어두운 부분 애들 가져와서 여기다 좀 이렇게 큰 브러쉬로 문질러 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언뜻 보기에 이미지를 반복해서 쓴 것 같은 느낌이 나지 않도록 하는 가로 세로 300%짜리 이미지 하나를 작업을 해봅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뭐 같은 작업의 반복이라 더 이상 해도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수고하셨습니다.